여러분 안녕하세요. 들리는 말씀 그대로 함께 묵상하는 매일 듣는 큐티 오늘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 오늘은 에스겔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. 때는 제삼십 년 넷째 달 오 일이었다. 그때 내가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과 함께 그발 강가에 있었다. 나는 하나님이 하늘을 열어 보여주신 환상을 보았다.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잡혀온 지 오 년째가 되는 그달 오 일에 주님께서 바빌로니아 땅의 그발 강가에서 부시의 아들인 나 에스겔 제사장에게 특별히 말씀하셨으며 거기에서 주님의 권능이 나를 사로잡았다. 그때 내가 바라보니 북쪽에서 폭풍이 불어오는데 큰 구름이 밀려오고 불빛이 계속 번쩍이며 그 구름 둘레에는 광채가 나고 그 광채 한가운데서는 불 속에서 빛나는 금붙이의 광채와 같은 것이 반짝였다. 그러더니 그 광채 한가운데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습은 사람의 형상과 같았다. 얼굴이 각각 넷이요 날개도 각각 넷이었다. 그들의 다리는 모두 곧고 그 발바닥은 송아지의 발바닥과 같고 광낸 놋과 같이 반짝거렸다. 그 생물의 사면에 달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이 있으며 네 생물에게는 얼굴과 날개가 있었다. 그들의 날개 끝은 서로 닿아 있으며 앞으로 나아갈 때에는 몸을 돌리지 않고 각각 앞으로 곧게 나아갔다. 그 네 생물의 얼굴 모양은 제각기 앞쪽은 사람의 얼굴이요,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, 왼쪽은 황소의 얼굴이요, 뒤쪽은 독수리의 얼굴이었다. 이것이 그들의 얼굴 모양이었다. 그들의 날개는 위로 펼쳐져 있는데 두 날개로는 서로 끝을 맞대고 있고 또 두 날개로는 그들의 몸을 가리고 있었다. 그들은 영이 가고자 하는 곳으로 갈 때에는 각각 앞으로 곧게 나아갔다. 그들은 몸을 돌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갔다. 그 생물들의 모양은 마치 활활 타는 숯불이나 횃불과 같이 보였다. 그 불은 그 생물들 사이를 오가며 빛을 냈고 불 속에서는 번개가 튀어나오고 있었다. 그 생물들은 이쪽 저쪽으로 번개처럼 빠르게 달렸다. 아멘. 하나님 말씀입니다.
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큐티하며 또 묵상하게 될 에스겔은 비씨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의 이 차 침공 때 남유다의 여호야긴 왕이 폐위되어 바벨론에 사로잡혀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. 이때 남유다의 백성들도 일만여 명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. 이 중에는 에스겔이라는 젊은 제사장도 포함이 됩니다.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야 할 사람이 포로가 된 것입니다. 그렇게 오 년을 포로가 된 환경 속에서도 순종하며 지냅니다. 그러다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그발 강가에 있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게 됩니다. 저는 오늘 본문 중에서 삼 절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. 주님께서 바빌로니아 땅의 그발 강가에서 부시의 아들인 나 에스겔 제사장에게 특별히 말씀하셨으며 거기에서 주님의 권능이 나를 사로잡았다. 이처럼 포로가 된 답답한 환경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입니다. 요즘 전염병으로 인해서 너무 불편한 시간을 다 보내고 있죠. 마음대로 놀지도 못하고 공부하는 일도 버겁고요. 그러나 우리가 이런 상황을 인정하고 이 답답한 환경 가운데에도 순종하고 맞추어서 살다 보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주님의 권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. 그러니 우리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적용해 보기 원합니다. 오늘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내려 갑시다. 큐티하는 시간은 아마도 매일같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. 그러나 분명한 한 가지는 지금처럼 마음대로 무언가를 하지 못하는 답답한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말씀, 약속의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러니 우리도 매일 큐티를 통해서 에스겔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임하는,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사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제가 기도하고 나면 여러분 일 분 동안 더 머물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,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. 우리가 계속해서 큐티를 하고 주님의 말씀을 읽고 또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과 같이 우리 마음에 임하여서 그 말씀을 붙잡고 어려운 이 시간들을 잘 지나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